네, 울산 MBC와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함께 만드는 우리 동네 시민 뉴스입니다. 요즘 시골마다 학생 수가 줄어서 폐교가 잇따르고 있는데요. 울주군의 한 분교에서는 도시 학생들을 유치해 활기를 띠고 있다고 합니다. 윤화요 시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영남 알프스 자락에 있는 울주군 상북초등학교 서호분교입니다.
학생들의 방과 후 텃밭 가꾸기가 한창입니다. 마을 주민들이 직접 농사를 가르치고 아이들은 씨앗을 심고 수확물로 요리를 만들면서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알아가고 있습니다.
농사를 하니까 식물 크는 걸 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나중에 다 커서 먹을 생각하면은 기분이 좋기도 하고 나중에 이런 거 배워서 어른이 되면은 써먹고 싶습니다.
시골의 인구가 줄면서 이 학교 역시 학생 수가 한때 10여 명으로 감소해 폐교 위기에 놓였습니다. 하지만 마을 주민들이 산촌 유학센터를 운영해 기숙사나 마을 주민 집에서 숙식을 제공하면서 도시에서 전학 오는 학생 수가 늘어 현재는 37명이 되었습니다.
소호산촌 유학센터에는 그 도시에서 아이들이 유학을 와서 1년 이상 여기서 삽니다. 먹고 자고 하는 숙식은 마을에 있는, 저희는 농가라고 부르거든요. 거기에서 이제 아이들이 나눠져서 삽니다.
개교 100주년을 맞은 서호분교가 도시에서 유학 온 아이들과 함께 활기차 보입니다. 시민기자 윤희호입니다.